활동면 노가노로 유명한 유튜버이자 키가 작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앉은 키는 1m로 일본 영상이나 베트남 여행 영상을 보면 잘 알 수 있듯 키가 매우 아담한 유튜버다. 2022년 어느 날 한 금카를 얻게 되었는데 그 금카가 강원 선수였기 때문에 강원을 하게 되었다. 본인 말로는 개습지읍 고수라고 하지만 만년월딱에서 선수빨로 티어가 오르는 중이다. 하지만 최근 2025년 4월 폼이 미친 듯이 떡락하면서 월드클래스 2부에 정착하고 만다. 2022년 11월에 강원을 시작하고 2025년 4월 3일 기준 구독자 12,300명, 동영상 880개로 꾸준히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 시청자들과 소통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자신이 맘에 안 드는 댓글은 무시한다. 몇 달 전 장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있고 운동으로 자전거를 타다 보니 항문이 영구적인 출전정지로 치질에 걸려 방석과 푸른을 먹고 재활치료를 하는 중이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은 많이 없겠지만 우리 방장에게 많은 관심 부탁 바란다.